친구들 안녕! 한준TV의 한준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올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헬로카봇의 럭키펀치입니다. 바로 열어볼게요. 팡! 짠! 상자 안에는 럭키펀치 본체와 무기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 무기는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내려주고, 자, 이렇게 돌려서 하나로 합체시킨 다음, 자, 손에다 달아주면, 오, 그동안 한준이가 봤던 로봇들과는 다르네요. 오, 이게 얼굴인 줄 알았는데 얼굴이 아니에요. 그럼 얼굴은 어디 있을까요? 이 빨간 게 바로 눈썹이에요. 아직도 얼굴 같지 않다고요? 바로 여기에 이렇게 무시무시한 이빨이 있어요. 오, 이빨이 진짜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마치 상어 이빨처럼 뾰족거려요. 오. 친구들, 이 럭키펀치는 두 대의 로봇으로 변신할 수도 있고 자동차 모드로 변신할 수도 있고 이렇게 로봇 모드 세 가지 모드로 변신을 할 수 있어요. 그럼 한준이가 이 럭키펀치를 분리시켜서 두 대의 로봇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분리해서 우선 펀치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불꽃 부분을 이렇게 내밀면 여기에 머리가 있어요. 이렇게 머리를 꺼내준 다음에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이렇게 가슴으로 만들어주고 다리는 이렇게 펼쳐서 아래를 보면 발바닥이 있어요. 이 발바닥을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여기다 밀착을 시켜주고 양옆으로 분리시켜줍니다. 자, 이제 무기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여기에다가 장착시켜줍니다. 자, 이러면 펀치가 완성됐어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자, 다음은 럭키를 변신시켜 볼게요. 자, 먼저 다리는 잘 돼 있으니까 팔만 만들어주면 되겠죠. 먼저 여기 네모난 부분을 뒤쪽으로 가져와주고 팔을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서 손 내리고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닫아주세요. 자, 이제 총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를 내려서 손에 잡고, 오, 럭키도 완성됐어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오, 여러분은 럭키와 펀치 중에 어떤 로봇이 제일 멋있나요? 저는 럭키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떤 로봇이 제일 멋있는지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이제 이 럭키펀치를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시켜볼게요. 자, 먼저 무기를 빼서 우선 펀치부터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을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오, 손이 특이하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합체시켜주고, 그 다음에 다리를 붙여서 발을 넣어주고, 이렇게 꺾어서 넣어주면 차량 앞쪽은 완성입니다. 자, 이제 차량 뒤쪽을 만들어 줄게요. 자, 럭키를 변신시켜서 차량 뒤쪽도 만들어 줄게요. 먼저 무기를 빼주고, 손 올려주고, 어깨를 모아주고, 다리에 이 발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살짝 조심하셔야 될 게 얘가 좀 뻑뻑해요. 그래서 막 세게 하면 파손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본체는 끝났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 무기를 여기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쪽 반대편도. 자, 이제 이 둘을 합체시키면 돼요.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이 두 개를 합체시켜 주면 짜잔! 이렇게 럭키펀치의 자동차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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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엔진도 되게 강력해 보이고, 오, 멋지네요. 자, 다음은 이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짐칸에 있는 무기를 분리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문을 잠깐 열어서 이렇게 다리를 펼쳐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분리해서 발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러면 다리가 끝났고 다음은 팔을 이렇게 꺼내줍니다. 그리고 가슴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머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팔을 내려줍니다. 이렇게 주고 다음에 여기 눈썹을 이렇게 정면으로 가져와주고 입을 벌려줍니다. 다음에 무기는 이렇게 돌려서 합체시켜서 손에다 껴주면 짜잔! 럭키펀치 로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오늘은 한준이가 헬로카봇의 럭키펀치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